몬테레이 방문기 예술과 바다가 만나는 도시 스타인벡의 숨결을 따라 걷다. 정어리의 도시에서 예술의 도시로 캘리포니아 1번 국도를 달리다 보면 파도가 잔잔히 밀려드는 만 위로 옹기종기 자리한 항구 도시가 나타난다. 바로 몬테레이, 만터레이, 다. 20세기 초 중반 몬테레이는 세계 최대의 정어리 어업 도시였다. 그러나 남획으로 어업이 몰락하면서 죽은 도시로 불렸던 시절도 있었다. 이 위기를 극복한 것은 예술과 관광 그리고 자연 보존이었다. 오늘날 몬테레이는 세계적인 몬테레이만 아쿠아리움 노벨 문학상 수상작가 존 스타인벡의 발자취 그리고 태평양이 선물한 해안 절경으로 다시 태어난 살아있는 도시다. 카너리로 스타인벡의 문학을 걷다. 몬테레이 여행의 출발점은 단연 카너리로우, 캐너리로, 다. 이 거리는 과거 정어리 통조림 공장이 줄지어 있던 곳으로 소설가 존 스타인벡이 대표작 캐너리 로우의 무대로 삼았다. 지금은 공장들이 갤러리, 호텔, 레스토랑으로 변신해 여행자를 맞이한다. 건물 외벽에는 과거 사진과 기록이 남아있어 도시의 흥망성쇠를 생생히 전해준다. 길 한쪽에는 스타인벡 동상이 서 있는데 그의 문학이 단순히 책 속 이야기가 아니라 도시의 정체성을 재건한 힘이었음을 상징한다. 몬테레이만 아쿠아리움 바다 생명의 극장 카너리 로우 끝자락에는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몬테레이만 아쿠아리움, 몬테레이 베이 어퀘리엄 이 자리한다. 이곳은 단순한 수족관이 아니라 해양 생태계 보존과 교육의 거점이다. 거대한 켈프 숲 수조, 신비로운 해파리 갤러리 그리고 다채로운 심해 생물 전시는 어른과 아이 모두에게 감탄을 자아낸다. 특히 바다수달, Sea Otter 보호 프로그램은 아쿠아리움의 상징으로 몬테레이의 해양 환경 보호 활동을 대표한다. 피셔맨스 워프 바다와 만나는 부두 몬테레이의 또 다른 명소는 피셔맨스 워프, 피셔먼스 워프, 다. 항구 주변에는 오래된 목조 부두 위로 해산물 레스토랑과 기념품 가게가 이어져 있다. 특히 clam chowder는 필수로 맛봐야 할 별미다. 가게마다 무료 시식을 내놓기 때문에 거리를 걸으며 각기 다른 스타일의 차우더를 맛보는 것도 즐겁다. 부두 끝에서는 바다사자와 해양새들이 쉬고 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 있으며 고래 관측 투어배도 이곳에서 출발한다. 17마일 드라이브 바다가 빚은 풍경 몬테레이와 인접한 페블비치 구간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드라이브 코스인 17마일 드라이브, 17밀레 드라이브의 시작점이다.
유료 도로이지만 절벽과 해송 백사장이 이어지는 풍경은 그 이상의 가치를 한다. 특히 250년 넘게 자리를 지킨 론사이프 파인, Lone Cypress, 은 태평양 바람을 견디며 살아남은 나무로 몬테레이를 대표하는 아이콘 중 하나다. 드라이브 중 만나는 전망대마다 태평양의 다양한 표정을 볼 수 있어 사진 애호가라면 필수 코스다. 미술관과 음악의 도시 몬테레이는 단순히 바다의 도시가 아니라 예술의 도시이기도 하다. 몬테레이 미술관, Monterey Museum of Art에서는 캘리포니아 인상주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으며 매년 열리는 몬테레이 재즈 페스티벌은 세계적인 음악 축제로 자리 잡았다. 정어리로 살아났던 도시가 이제는 예술과 음악으로 다시 살아난 것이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도시 몬테레이는 과거 어업으로 흥망을 겪은 도시이자 문학과 예술 해양 보존으로 부활한 도시다. 카너리 로우의 벽돌 건물, 아쿠아리움의 수달부두의 차우더 17마일 드라이브의 대시 모든 것이 어우러져 몬테레이만의 색을 만든다. 샌프란시스코와 로스앤젤레스 사이 잠시 들르는 경유지가 아니라 머물며 천천히 음미해야 할 목적지가 바로 몬테레이다.